서술형 대표 문제 이 번 문제, 과부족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나오는 문제 유형이에요. 이 번 문제도. 자, 학생들에게 볼펜을 나눠줍니다. 어, 그럴 수 있죠. 다섯 자루씩 주었을 땐 열여덟 자루가 부족하고요. 세 자루씩 나눠주었을 때 스물두 자루가 남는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다섯 자루 줬더니, 기분 좋게 줬더니 아이고, 다 주려고 그랬더니 열여덟 자루가 부족해. 그래서 조금씩 주는 거야. 그럼 다섯 자루 줄 걸 세 자루로 줄여서 주자라는 것이죠. 그랬더니 너무 많이 남아버린 거야. 그랬을 때 학생의 수와 볼펜의 수를 각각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가 됩니다. 자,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선생님 오른쪽에 쓸 건데, 미지수를 무엇으로 둬야 되느냐. 일반적으로 이런 문제는요, 미지수를요 학생 수로 두시면 됩니다. X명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볼펜 수를 미지수 X가 포함되는 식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사실은 두 가지 식이 나옵니다. 첫 번째, 다섯 자루씩 나눠주는 거거든. 다섯 자루씩 나눠주면요 오엑스가 돼, 그치? 그런데 열여덟 자루가 부족하대. 부족하다는 것은 뺄셈입니다. 열여덟 자루가 부족한 값이 볼펜수가 되는 것인데요. 그럼 세 자루씩 나눠주면 이번엔 나눠주지 못한 자루수가 스물두 자루나 돼. 더해줘야 되는 것이지. 근데 볼펜은 어디 뭐 사라지거나 더 가져온 거 있어? 없어? 없어. 두 개가 같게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엑스 빼기 열여덟은 삼 엑스 플러스 이십이가 되니까요. 자, 삼 엑스 이항에서 이십이, 이 엑스고요. 플러스 열여덟 이항이니까 얼마다? 사십이 되겠다. 그래서 x의 값은 이십이 되겠다. 자, 잘 확인하셔야 돼요. x가 의미하는 것이 뭐다? 뭐다? 그렇지. 학생 수가 되겠다. 그래서 학생은 몇 명? 학생은 스무 명이고요. 그때 볼펜 수입니다. 볼펜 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식이 두 가지나 있는데 아무 데에다가나 대입하면 되죠. 아무 데에나. 그치. 위에다 대입할까? 이것이 백 개에다가 열여덟 개를 빼니까 얼마다? 팔십이 자루가 되겠다라는 것까지입니다. 자, 필기 한번 해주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